안녕하세요, 카서 여러분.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콘텐츠 유닛 팀장 유환국입니다. 다가오는 2025년 1월 출시 예정인 은하신년 에픽 주무기와 에픽 에디션 무기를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신규 에픽 주무기 프로스트 바이퍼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무기는 2025년 푸른 뱀의 해를 맞아 뱀과 얼음을 테마로 제작되었습니다. 얼음의 기운을 다스리는 뱀이라는 판타지적 상상력을 SF 테마로 재해석한 독창적인 디자인으로 강력한 기능과 새로운 재미를 선사합니다. 이번 무기에는 특수 게이지 시스템이 적용되었습니다. 일반 공격은 게이지 소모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적중 시 부채꼴 범위 피해를 가합니다. 특수 공격은 게이지를 소모하여 더욱 강력한 기능을 발휘합니다. 첫 번째 특수 공격 서리 구체는 적을 관통하는 발사체를 발사하며 적중 시 속도 제한과 경직 효과를 부여합니다. 두 번째 특수 공격 서리 광선은 더 많은 게이지를 소모하여 광범위한 직선 공격을 가하며 공중의 적을 지상으로 끌어내리고 경직 효과를 추가로 적용합니다. 특수 방어 기능 서리 방패도 주목할 만한 요소입니다. 특수 공격 사용 시 자동으로 발동되며 360도 방어막을 형성합니다. 적이 일정 거리 내로 접근하면 폭발과 함께 넉백 효과를 발휘해 전투 상황을 유리하게 이끌어갈 수 있습니다. 서리 방패는 무기를 교체해도 유지되므로 다양한 상황에서 유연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특별 생존 기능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아바레스트나 나베리우스 같이 특정 조건을 만족할 경우 치명적인 피해를 무효화하는 기능이 추가되어 극한의 상황에서도 역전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 무기의 또 다른 핵심은 서리쐐기 디버프입니다. 프로스트 바이퍼로 적을 공격하면 일정 확률로 디버프가 적용됩니다. 디버프에 걸린 적은 속도가 느려지고 해당 무기로 추가 공격 시 얼음 폭발이 발생하여 범위 피해와 경직 효과를 줍니다. 특히 서리 광선은 모든 적에게 100% 확률로 서리 쐐기를 적용하여 플레이어가 보다 전략적으로 전투를 설계할 수 있게 합니다. 이러한 기능들을 활용하면 강력한 광역 피해로 적을 빠르게 제압하고 디버프를 활용해 얼음 폭발로 마무리하며 전투를 주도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에픽 에디션 무기 파이어폭스를 소개합니다. 파이어폭스는 여우의 민첩함과 은밀함, 그리고 숨겨진 강력함을 테마로 한 기관 단총으로 불구슬을 다루는 강인한 여우를 형상화한 컨셉입니다. 파이어폭스는 빠른 연사 속도를 자랑하며 에임 보조 기능을 통해 적을 자동으로 조준합니다. 또한 자동 공격 기능도 탑재되어 무기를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근처 적을 지속적으로 공격할 수 있습니다. 이와 함께 유탄처럼 쓸 수 있는 여우불 기능은 적에게 유도되어 도트 데미지와 폭발 피해를 입힙니다. 여러 개의 여우불이 한 범위에 있으면 연쇄 폭발이 발생해 강력한 범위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파이어폭스는 민첩한 견제와 불구슬 폭발을 통한 결정적인 피해를 동시에 제공하며 적의 움직임을 억제하고 전투를 유리하게 설계할 수 있는 무기입니다.
지금까지 2025년 근하신년 에픽 무기와 에픽 에디션 무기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카운터 스트라이크 온라인 개발팀은 앞으로도 더 다채롭고 흥미로운 업데이트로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2025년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